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아홉 시 반인데요. 제가 대한해운 관련해서 아주, 어, 긴급한 속보 드리기 위해서, 이거 해외 속보라서 여러분들께 빨리 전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어제 호르무즈 해협 봉쇄 위기에 급락을 했다가 오늘도 시가를 빼서 출발을 했는데요. 너무너무 불안한 자리다 보니까 이거 이대로 끝나는 건 아닌지, 보유할 가치가 있는 건지 이런 거 많이 문의 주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이스라엘과 이란이 합의를 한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이렇게 빨리 완화될 줄 몰랐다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데, 확실히 주가는 이러한 전시 상황 때문에 반영된 것이 맞지만 확실하게 우리 대한해운이 그동안 준비하고 있었던 회사 자체에 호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 자료 드리려고 달려왔습니다. 확실히 이거 세력들이 오랫동안 준비한 호재이고요. 확실히 그동안 주가를 일부러 띄우지 않고 누르기만 하고 있었던 그런 모습이 이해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도 눈으로 보실 수 있다면 이해가 되실 텐데요. 대외적인 이슈로 불안했던 것은 해소가 된 것이고, 이 시점에는 앞으로 주가가 확실하게 해소될 수 있는, 주가가 회복될 수 있는 좋은 재료가 시급한 실정인데요. 여기 제가 확인을 해보니 확실히 거대한 호재가 있어서 여러분들도 공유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달려왔어요. 이거 그동안 해운과 엘엔지 알고 계시는데 엘엔지 관련해서 한 건 있고 말씀드렸던 개별적인 이슈 하나 있습니다. 너무너무 강력해서 확실하게 주가 뿅 하고 올려줄 겁니다. 올려주기 전에 이렇게 대외적인 이슈로 이렇게 주가를 누르면서 확실하게 잠재웠었네요. 일단 지금 장중에 너무너무 대응이 시급할 거라 여러분들 이거 빨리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대응이 시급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팔오 해운 두 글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이 투자 유의사항 요거 그대로 제가 공유 드릴 거예요. 여기 안에 적어드리는 거는 강력한 호재가 있고, 두 번째 주가를 일부러 눌렀던 이유와 확실히 지금 말씀드렸던 대외적인 이슈가 언제쯤 해소가 될 것인지 그 시점 정보를 제가 해외에서 받아온 것이라 이거를 전달드려야겠습니다. 세 번째, 그래서 결국 바닥이 어딘지, 이거 앞으로 시작하는 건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그 시작하는 시점과 함께 세력들이 어디에서 매집이 끝났는지 그 부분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야 믿으실 수 있고 스스로의 투자, 그 매매에 반영하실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받아보시는 게 더 유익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달려온 것이라 어 뭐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은 자료를 받아서 읽어보세요. 정말 정말 시급하고 이 장중에 제가 이렇게 달려왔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도움이 되실 거라 이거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그걸로 저는 충분합니다. 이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장중에 이렇게 불안해 하시느라고 뭐 손절을 하신다거나 손실을 키우신다거나 그러한 불상사가 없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일단 읽어보시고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어, 유의하시기 바랄게요.